가봅시다.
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도록.
나이스.
일 번 암수 다 썼어요.
네. 네. 구십 감겨셔도 돼요. 바닥. 잡혔어요?
사방이 막혔습니다. 냉기에 얼어붙기 전에 여길 벗어나야 합니다.
아홉 시 안 좋은데.
갇힌 모습이 꼴사납군.
술래 역으로 세 시쯤 뺄게요.
어디 한번 도망쳐보아라.
한 시에 뺄게요, 한 시.
여섯 시 분이나 안전지대. 저희 천천히 여기서, 아니, 안 지켜. 여기서 해야 돼요. 바드. 카운터. 멀어져야 돼요. 뭔가 장판 피하는 기능 끝나고 부커님부터 암수 이어주신대요. 헤드 뭐예요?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뭐 갈 것 같은데? 잡기. 부커님이, 일 파티 부커님이 이어주세요. 저희 백팔십이 줄, 삼 줄 딜컷 할 거예요. 암수 멈춰주시고. 조각수. 오, 잠깐만.
응.
백팔십삼 줄. 딜컷. 패턴 볼 거예요. 네. 딜 밀어봐요. 딜 밀어봐요. 딜 밀어봐요.
필드 스킵 됐어요. 체력, 체온 관리 잘해야 돼, 체온 관리. 잡기. 광폭 시간 널널하면 나머진 다 에페로 할게요. 육십 줄은 초각성 볼게요, 그리고. 바닥, 바닥. 앞에 찍어요. 어, 바드님이 암수 쭉 이어주세요. 일단은. 저희 가운데서 에페 받을 거예요. 이거 앞에 가서 받을게요. 뭉치세요. 부식 넣어주세요. 북한님.
암수가
음, 풀 했지.
어디서 뭐 내가 언제 까먹은 것 같아서 내 걸.
아니, 아니, 아니. 일단 바드님이 계속 던지기로 했어요.
아니야? 어. 아, 내, 내가 실수한 것 줄 알아서.
오케이, 오케이.
음.
이러면 오레페로 갈게요. 아, 한 개 있어요? 그러면은, 잠깐만요. 백이십 줄 끝나고는 그 딜타임 때 부커님이 던져주세요. 백이십 줄 끝나고 딜타임 부커님 던지고, 그 다음에 바드님이 쭉 이을게요. 밑에 다 있다.
냉기를 흡수하지 못하게 차단해야 한다.
다섯 시 거.
음,
네 시 다섯 시.
응?
유독 강한 기운이 느껴지는 게.
스택 확인.
이거 살짝 아꼈다가. 브레이커님 암수 준비.
아, 끝났어요. 삼
네. 바드님이 쭉 이어주세요. 바드님 부식도 이어주세요. 그리고 파폭 한번 이어요. 카운터. 나이스. 들어오기 왔고. 카운터 헤드 모여, 헤드 모여, 헤드 모여.
응.
나이스. 바드님 부식하면서 쿨마다 던져주시면 돼요. 잡기.
잡혔어요, 잡혔어요.
나갔다가. 이거 동결 조심해요.
아, 걸렸다.
괜찮아. 저가. 풀피유지. 뒤로, 뒤로. 보스 뒤로. 앞에 있으면 죽어요. 분수 이어주세요, 바드님. 아, 부식 빅 나왔다.
제가 할게요.
네. 육십 줄에 아드 무조건 빨 거예요. 파폭 넣어요, 파폭. 파폭. 나이스. 빡딜 해봐요. 그 애매하거든요. 분수. 나이스. 육십 줄. 일단 나가요. 확실하게 하죠. 헤드로 모일 준비. 뒤로 가요. 뒤로 나가야 돼.
아, 동결 걸렸어.
잠깐만. 미리네 케어, 미리네 케어.
미리는 없어.
오케이. 헤드로 모여요. 부식 넣어주고, 저가부터. 초각성기 확실한 타이밍에 박아줘요. 파괴부터. 파괴부터.
수학승기 물 거예요. 확실한 타이밍에. 살펴보고.
미르 끝나가.
음.
십팔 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 파티 브레이커님 암수 이어주세요. 이십억. 저희 딜 빡빡해요. 이 파티 브레이커님 암수 계속 이어주세요. 힐 돌리지 마.
응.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맞았다.
누구 맞았다.
아이고, 우리 계속 돌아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브레이커님 암수 이어주세요, 암수.
포션 연계면 그때 콜 해주세요.
나 연계야, 이제.
아,
나 암, 아도 하나 남았어. 이거 하고 저, 그것 주면 되고. 아예 하나만.
응.
암수 비어요. 건슬님 암수.
내가, 내가, 내가.
아. 뒷 빨, 빡딜이에요. 에스더가 한 열 건 정도 밀어줄 거예요. 빡딜 일 분. 안 될 거 아니거든요, 딜. 에스더도 있어서. 빡딜. 암수 건슬님. 똥.
또 있어요?
카운터 치고 파폭 몰아요. 카운터 치고 파폭 몰아. 아, 잠깐 저거가 나오네. 풀 피우지. 피해, 피해. 빡딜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섯 줄. 그냥 딜해, 그냥 딜해. 오 초, 딜해요, 딜. 빠지지 말고. 사 초. 삼 초. 나이스.
와,
오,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씨발.
와.
와, 진짜 며칠을 박은 건지 모르겠다, 진짜. 와.
어, 오늘 못 깰 줄 알았는데.
아,
상대로는 부족하다.
나 진짜 루- 뭐 하면서 가장 힘든 레이드였어.
<laughs>
감히 상상할 수도 재단할 수도 없으니 여기서 나에게
아, 이게 마지막에 나도 긴장해서 암수를 신경을 잘 못 썼어.
것이다.
그런 거 같아서 그냥 적당히 보고 던졌어.
<laughs> 잘했어. 근데 건슬님이랑 유림이가 잘 던져줬어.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체되어.
아니, 깼는데,
아, 근데 다들 너무 잘하시는데?
악마들의 수가 예상보다 더 많습니다.
어, 깼는데 죄송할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십시오, 대신에.
이대로라면 약속된 시간을 맞추는 것이
사진이 너무 찍고 싶어요.
<laughs>
<laughs> 여덟 명이서.
서둘러야겠군요.
처음으로 공팟에서 희망을 봤어요.
성, 이곳은 제게 맡기고 가십시오.
네.
페데리코 사제, 자네를 믿겠네.
음, 음, 아니, 이게 근데 원래 아마 그러면은 저거 아닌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 무력저가 할 때 냉동 걸리셨나?
게르디아, 에페르니아와 함께 연합군을 지원해라.
알겠습니다, 아자나님.
이게 원래 패대 쓰면은 체력, 그 체온 관리가 잘 안 돼서.
출발하시죠.
시간이 없으니 뒤처지지 말도록.
음, 까비 까비. 아, 짜릿하다 진짜. 예, 알들 있는 거 뭐야. 저희
<laughs> 알제 뭐야? <laughs>
내가 하나씩 나왔어, 이 자리에서.
그니까. 와, 뭐야.
와, 뿌거먹고 있으시네.
아, 와, 뿌거모. 고수인데요?
광폭 일 초는 진짜 저희 알, 알 없는 곳에서 사진 한 장만.
<laughs> 알, 알은 약간 부끄러우니까.